아, 이제부터 키티 팥빙수 기계로, 키티 팥빙수 기계로 키티 카키고리, 카키고리를 <laughs>
키티 모, 아, 알았다. 키티 모양으로 되는 건가?
아, 그건 아니고 그냥 카키고리를 만들겠습니다. 예!
아! 야따! 야따, 야따! 아, 예!
하이, 자, 앉으세요. 아줌마 아저씨 거기 딱 앉으세요. 옳지. 거기 앉으세요. 유아씨도.
응.
자, 엄마를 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
하, 예!
<laughs> 어, 엄마 잘 도와주세요.
하이! 하이! 네.
잠시만요.
네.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이거 뭔데?
알아? 아니, 이거는 잠깐만.
응. 그걸로 그, 그, 그 만드는 거야?
아니, 이걸로 만드는 건 아니라, 봐봐, 이제 음, 기다려보세요.
응.
잠시만요. 자,
음,
이거 뭐예요?
음, 얼음?
얼음.
얼음.
응, 얼음으로.
카키고리 만드는 거야.
네, 얼음으로 카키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 앉아서, 자, 네, 이거 발 치워보세요.
아. 아니. 어? 네.
자, 여기다가, 아유, 유아 이거 발 치우세요, 아줌마.
<laughs>
<laughs> 자, 여기다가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요.
자. 응.
자, 준수랑 유아랑 하나씩 넣어보세요, 여기다.
아, 차갑다.
차가워? 다 넣으면 안 돼, 조금씩. 다섯 개씩만 넣어.
다섯 개씩?
음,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다섯.
다섯 개 넣을 수 있겠어? 음, 다섯 개 넣었어요? 다섯 개 다 넣은 사람?
하나, 둘, 셋, 하나, 넷, 셋, 넷, 다섯, 넷,
이렇게. 자, 그러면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잘 넣었어요?
다?
아니, 다 안 넣어도 돼.
왜?
자, 그럼 이제 다 넣고 싶어?
다 넣고 싶은데 주지.
이거 지지 됐다. 이거, 이거 지지. 이거는 아니야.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건데, 잠 기다리세요.
응? 응? 네.
음, 네. 자, 여기다가 넣자.
자, 키티의 기계에다 미니에 이걸 넣고, 자, 엄마가 해볼 테니까 한번 보고 같이 이제 준방준방 하는 거야?
응. 우와! 우와! 우와!
자, 이번엔 준수 해보세요. 준수. 딱 놓고. 옳지. 자, 유아. 유아도 해볼까? 세게 유아야. 그치? 아이고, 잘한다.
얼어! 얼어!
또 해봐. 옳지. 그 다음 오빠.
그다음 오빠.
준방. 응.
똥, 엄마.
됐어? 옳지. 자, 이제 잠깐만. 어, 준수야, 얘 잠깐만. 유아야, 기다려. 그만. 이번에는 이거. 잠깐만, 얼, 얼음이 이제 얼마나 있나 한번 확인해볼까? 어, 조금밖에 없네. 얼음을 조금 더 넣어야겠다, 그치? 자, 엄마가 얼음을 가져다 줄게요.
음.
슈. 슈. 자, 준수 이제 해보세요. 응, 준수.
주스. 되나요? 음, 빵. 엄마.
다 됐나? 우와, 이제 거의 다 됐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 이거는 한쪽으로 치우고요. 자, 유아 미니, 준수, 미키, 응.
아, 근데 그 여기에 맛이 있으면 좋은데.
짜자자, 있지롱. 이거를 뿌려보자.
어? 딸기?
응.
아따, 아따.
자, 준수 먼저 해봐.
음, 조금만 더.
응, 됐어. 그만큼. 됐어. 너무 많이 하면은 맛이 없어.
왜?
조금만, 유아도.
엄마 스푼.
네, 스푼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옳지. 우와, 됐다, 유아야. 와, 자, 이걸로 맛있는 카키코리 완성! 예!
따, 아따.
기다리세요.
응. 맞아, 맞아, 할래.
마지막에 해도 돼. 잠깐만.
우아고, 토스,
응. 포크 아니라 유아야, 이건 스푼으로 먹어야 돼.
나,
응? 스, 음, 스푼으로 먹어야지.
어, 어, 어.
이거는 먹을 수 있어. 자, 여기서, 여기서 딱 여기. 옳지. 그리고 마주보고 앉아서 먹어. 자, 준수 이거.
음.
자, 마제, 마제 해서 먹어. 오, 이거 조심.
오, 하나. 빨빨, 짜발, 짜발.
마제, 마제, 마제. <laughs>
<laughs> 맛있, 맛있, 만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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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 맞아, 맞아.
맛있어?
음, 아,
맛있어? 엄마도 한 입만 먹어보자.
맛있다. 아,
음, 음, 근데 밀리는 없어, 지금은.
미미 뚱뚱어.
설거지 해야 돼.
어? 왜? 미미 아니?
미미 없어.
왜?
설거지 해야 돼.
하.
하하.
음.
맛있어?
음.
음, 유아 맛있어요?
음. 준수 커피고리 맛은 딸기 맛이 제일 좋아.
음, 엄마는 블루베리.
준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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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밥이 다 됐나 보다. 귀여워.
파푸는 왔다.
음.
아.
어이구, 떨어졌다. <coughs> 괜찮아, 이따 닦아. <coughs> 맛있어요?
응.
<coughs> 빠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